수도권, 비수도권 격차를 해소하고 균형 발전을 추진하겠습니다. 청와대와 국회, 대법원 등을 세종시로 이전하고 비수도권의 삼 대 인프라를 튼튼히 구축하겠습니다. 공공투자를 비수도권 우선으로 실시하겠습니다. 농민 기본소득을 비롯해 농촌, 농민 회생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대학 서열 체제를 해체하기 위해 국공립 대학 확대, 통합 국공립 대학부터 단계적으로 무상화하겠습니다. 사립대 국고 지원을 축소하고 공영화하겠습니다. 여성과 소수자가 체감할 수 있는 평등사회로 이행하겠습니다. 성평등을 확고한 헌법 정신으로 삼기 위해 성평등 헌법을 추진하고 여성가족부를 성평등부로 개편합니다. 남녀임금 격차 해소법을 제정하고 육아휴직 사용을 남성을 포함해 의무화하겠습니다. 성소수자를 향한 혐오범죄에 강력한 처벌과 성폭력 피해자에 대한 동반자 지지법을 실행하겠습니다. 노동이 당당한 나라를 만들겠다는 다짐, 정의당과 저 김윤기가 지켜나가겠습니다. 국민은 정의당에게 변화와 혁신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변화와 혁신의 명령을 김윤기가 앞장서서 실천하겠습니다. 체제를 바꾸는 정의당, 진보정당을 혁신하는 김윤기와 함께해 주십시오.